예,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리노의 동경 프로 파친코입니다. 예, 백십 돌아있죠. 단바인입니다. 예, 완벽하게 계단식으로 내려오는 그래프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돌려봤는데, 예, 서른 바퀴 좀 돌렸는데 이제 백사십일 바퀴에서 지금 확정음이 바로 올려졌어요. 그것도 생다마로요.
シーラ・ラパーナのもとへ向かうショーの前、突然現れる謎 の戦士黒騎士。
어떤 반짝이 다마도 아니었고 뭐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そのマシンズワースト、白のビルバインが激 突して異様な 光を放ち始めた。
그냥 생다마에 갑자기 확정음이 울리면서 이렇게 차회 예고 치카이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 치카이 같은 경우는 이 원래 기대도가 굉장히 높은 그런 연출입니다.
次回、聖戦士ダンバイ黒騎士の前兆、戦が勝
예, 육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적혀 있는데 제 체감상으로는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저도 뭐 단바인 엄청나게 많이 돌렸는데 그 중에 생 경우가 하즈레를 한 경우가 어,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이 연출이 나오고는. 예, 물론 지금 레인보우 상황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죠. 그리고 제일 센 리치로 갔습니다. 사실 이 제일 센 리치는 뭐 그렇게 기대도가 높은 편은 아니에요. 이때, 이때 오라 증가, 예, 이 연출이 나와줘야지 셉니다. 기본 단바인의 어떤 리치건 간에 이 싸우는 리치에서 저 오라 증가만 나와주면, 저 주인공의 커트인이죠. 나와주면 어느 정도 기대를 하셔도 됩니다. 제일 약한 상대라도 한 번씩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일 약한 리치라도요. 기대도가 낮아도 저 오라 증가는 굉장히, 예, 기대도가 높은 연출이기 때문에, 예, 지금 어택 빨간색 버튼, 예, 맞았죠. 예, 당연하죠. 뭐 레인보우인데. 저도 뭐 이렇게 맞는 경우는 처음이기 때문에, 예, 확정음으로요. 이렇게 막는 경우는 잘 없어서 중간에 확정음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처음부터 나오는 경우는 없었어요. 그래서 일단 확변 모드를 들어간다고 생각을 했었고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지금 이백 안에 맞았기 때문에 조금 연장이 나오지 않을까 좀 기대를 했습니다. 사실 그래프가 굉장히 올라가 있었거든요. 한번 천장을 찍은 그래프였기 때문에 아, 오늘 좀 나오려나 이렇게 싶었는데, 예, 이렇게 확변 모드는 들어가죠. 예, 단바에는 뭐 전에도, 전에서도 이제 설명을 어느 정도 드렸기 때문에, 예, 지금, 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육 연장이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다마를, 어, 조금 넣었습니다. 후속을 좀 보고자 다마를 넣고 지금 자리를 옮겨서, 예, 비타니 아리아입니다. 예, 이날 이상하게 비타니 아리아가 좀 땡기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 한 몇 년간 이 다이 안 돌렸을 거예요. 처음 나왔을 때 잠깐 돌리고 최근에 안 돌렸는데 이상하게 이날따라 땡기는데 역시 음, 한 서른 바퀴에 또 비타니 아리아도 맞았습니다. 예, 맞아서 지금 확변 모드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예, 이 후지 같은 다이들은 이때는 이제 바람이 나왔어요. 이제 굉장히, 어, 센 리치나 거의 확정인 그런 연출이 나오게 되면 이제 오른쪽 상단의 스피커 부분에서 이제 바람이 얼굴 쪽으로 살짝 이렇게 붑니다. 예, 저는 이제 그 연출로 맞았고요. 지금은 뭐 오랜만에 연장이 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보류담아 왔는데 이 합변 모드에서 보류담아는 이 비탄의 아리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예, 셉니다. 예, 지금 빨간 다마로 바꿔줬죠. 예, 빨간 다마는 거의 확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어떤 다이든 마찬가지지만 물론 새는 경우 있어요. 근데 그게 이 빨간 다마가 셀 경우에는 이제 좀 힘들어지는 다이가 되겠죠. 예, 지금 버튼 돌아갑니다. 예. 근데 일단은 후속 있습니다. 예, 물론 비탄의 아리아도 후속이 있고요. 이렇게 아리아의 다리 사이를 훔쳐보는 그런 연출이 되겠고요. 이 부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올라와서 예, 예, 너는 나의 노예라는 그런 이 비탄의 아리아의 굉장히 유명한 대사가 나오면서 이렇게 초가 나오고 있죠. 예, 좌측 하단에 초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렇게, 어, 대담화가 올라가는 그런 연출이 되겠습니다. 사실 근데 이게 굉장히, 어, 시간을 너무 끄니까, 어, 계속 하다 보면 조금 지루합니다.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사실 굉장히 재미있는 다인데, 어, 이런 부분에서 약간 너무 그 지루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그래서 지금 뭐 대담화가 얼마인지 이제 표시가 되겠죠. 예, 천이백. 예, 천이백 캐시인데 뭐 실담화는 천이백이 안 되죠, 당연히. 그래서 뭐 사실 비타니 아리아는 조금 돌리고 빼려고 한 다이기 때문에 한 오천 다마 정도 뽑았습니다. 그리고, 어, 이것저것 이제 다이를 고르고 있었는데 친구가, 이 원정원 친구가 가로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 친구 오늘 천 바퀴 넘게 돌렸습니다. 북두무쌍 천백 몇 시까지 돌리고, 예, 돈을 엄청나게 썼죠. 십 연장을 뽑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친구가 가로로 왔는데 저도, 어, 오랜만에 가로를 돌려볼까 해서 돌렸는데 이제 세 바퀴에 맞았습니다. 다마 세 알에 맞았어요. 세 알에 이제 가로 다마가 왔어요. 그래서, 어, 칠로 맞아줘서 지금, 음, 첫 아타리부터 예, 천팔백 다마를 뽑았죠. 그래서 지금 육 연장, 예, 십육 라운드 육 연장 이렇게 나왔습니다. 첫 아타리가 사실 가로 같은 경우는 잘 안 나오는데 십육 라운드가 이렇게, 어, 첫 아타리부터 십육, 기분 좋게 십육 라운드를 맞아서, 예, 육 연장이면 한 만다마 정도 됩니다. 예, 만다마 정도 뽑았고요. 근데 지금 이제 에스티 백팔십 바퀴를 넘기고 이제 나머지 이제 세 바퀴가 이제 소비가 되는 그런 연출입니다. 이제 적대장인데 이때 리치가 걸리면, 어, 버튼이 나오는데 그때 버튼 종류에 따라서 이제 다시 아타리로 들어가는 그런, 어, 흐름도 있습니다. 예, 지금은 이제 들어있던 미-, 오른쪽으로 돌리던 돌릴 때 들어있던 다마를 소비하는 그런 연출이고요. 예, 이것저것 돌리다가 이제 우연히 만 천백십일 다마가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가 이, 여기서 그만둬야겠다 그런 판단이 들었어요. 예, 그래서 뭐 지금 삼 일째 승리는 하고 있고요. 예, 기분 좋았습니다. 친구도 따고 저도 따고, 예, 원정원 친구들도, 예, 재밌게, 예, 돌렸었고, 이때 같은 경우는 저희 홈구장에 불렀기 때문에, 예, 굉장히 뭐랄까 옛날 기분도 좀 느낄 수 있었고요. 예, 형님들 칠월 지금 십삼 일 이 영상 굉장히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벌써 이 주가 흘렀네요. 제가 작업할 것도 많고 지금 좀 바쁘다 보니까, 어, 지금 좀 늦어지고 있는데요. 이때 칠월 십일부터 십육일까지의 어떤 그 뭐랄까 빠친코 전쟁이라고 해야 될까? 좀 늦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좀 죄송한 말씀 드리고요. 최대한 빨리 편집해서, 예, 영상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형님들 그 재밌게 보셨다면 채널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시 돌아오겠습니다.